원하지 않는 언제 하겠어요?
같이 해요.
어, 뭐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형, 언제 하겠어요 또?
알았어요. Come on, come on. 들어와, 들어와.
우리 막내부터 올라갑시다.
저요? 알겠습니다.
그래도 난 피부가 깨끗하니까 탈은 안 나겠지?
우리 우리 이러면 다음 생일 너냐?
락키 때도 하면 되지.
라키 때도 해.
그때 좀 잊어, 잊어먹겠지.
아유,
아, 제가 옛날에 팬사에서 은우 형한테 한 거는데 기억나요?
기억 안 나요.
빨리빨리 하자.
그럼 하겠습니다. 빈이 형 생일 축하해요.
아, 비니 귀 빨개졌다, 야. 어, 시끄럽나 봐.
어, 어, 막 따, 아니 막 따뜻한 게 오래 났는데 느낌 이상해.
생일 선물입니다.
아, 너가 내, 다섯째 막내지?
어, 나 막내야.
으, 재밌다.
빈형, 앞으로도 열심히 세상을 헤쳐나갑시다. 네, 생일 축하해요.
전사야, 뭐 전사.
루피야 루피?
그다음 너야, 은우야.
야, 아 근데 은우 가면 또 엔지 날 수도 있는데.
왜요?
은우 엔지 잘 나.
은우 왠지 잘 나요.
형, 형 생일 때 보자 진짜. 어, 세, 생일 축하해, 나.
기대해야지. 맞다.
이런 아이돌은 아이돌 중에 이런 사람들이 있나?
여, 여기요.
많지.
여기 있잖아요.
여기 우리 우리가
우리가 하면 되는 거지 뭘.
아니, 야, 야,
아니,
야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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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개를 왜 들어?
고개를 왜 틀어, 고개를! 봐봐요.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되는데 막 숨을 이렇게 이러면서 하니까 느낌이 이상해.
고개를
배우야.
아, 아,
치네요. 역시 아직 도경섭이야.
숨을 어떻게 참고 해.
영석이 가라.
아니 왜 그냥 이렇게 갖다 대면 되지 왜 이렇게 갖다 대냐고.
고개를 돌리냐?
얘가 이게 너무 얘가 운동을 해서 어깨가 넓어져가지고.
귀요미들이네. 귀요미들.
저는
다음, 다음.
입술이에요, 입술?
야, 어, 우리 양쪽에서 하자.
저는 특 어 좋다.
양쪽에서
아, 그럼 이렇게 낮춰줘야겠네.
어 연어다리 해줘야지. 유나 생일 축하하고 파이팅해서 어 이번 연도 대박나자.
오케이.
같이 같이 하나,
다시 이렇게 하나, 둘,
간다.
둘, 셋.
둘, 셋.
셋.
어머, 이제 연호다리 해야.
아 왜 침 뱉어? 형 한 번에 같이 해야 돼요 빨리. 자 하나 둘.
아, 아, 그래도, 그래도 뭔가 사나 뽀뽀가 제일 낫다. 사나 뽀뽀는 그래 따뜻했어.
아 그래.
형은 되게 차가운데.
내가 일부러 침 묻혔거든
차가운 남자라 그래요.
아, 아무튼 감사합니다.
입술에. 예.